당신의 삶의 풍요로움 더하기. 안녕하세요. 풍요로운 도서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루이스헤이의 나는 할 수 있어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과 로맨스를 끌어당기기 위한 자기 긍정확언 소개해 드릴 텐데요. 나는 사랑과 로맨스를 삶에 끌어당기고 그것을 지금 받아들인다. 나는 사랑과 로맨스를 삶에 끌어당기고 그것을 지금 받아들인다. 나는 때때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는다. 어떻게 하면 내가 당신을 더 사랑할 수 있나요? 나는 사랑의 눈으로 명확히 보기 시작했고 내가 보는 것을 사랑한다. 사랑은 찾아온다. 나는 절망적으로 사랑을 갈구하는 대신 완벽한 시간에 완벽한 공간에서 그 사랑이 내게 오도록 허락한다. 사랑은 어디에나 있고 내 세상을 채우는 것은 기쁨이다. 나는 이 지구라는 행성에 나 자신을 더 사랑하는 법을 배우러 왔다. 그리고 그 사랑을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 내 단짝은 내 삶을 사랑하는 것이다. 나와 내 짝은 서로를 존중해준다. 삶은 매우 단순하다. 내가 내뿜는 것은 다시 나에게로 돌아온다. 오늘 나는 사랑을 주기로 선택한다. 나는 날마다 접하는 사랑 안에서 기쁘다. 나는 거울 안에 내 눈을 보면서 루이스, 난 널 사랑해. 난 널 사랑해. 난 널 정말로 사랑해 라고 말하는 것이 편안하다. 나는 사랑, 로맨스, 기쁜 것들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리고 그 모든 좋은 것들은 삶이 나에게 제공해 주어야만 하는 것이다. 당신의 사랑이든 나의 사랑이든 모든 사랑은 힘이 있다. 사랑은 지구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 사랑은 모든 곳에 존재한다. 나는 사랑으로 둘러싸여 있고 모든 것이 좋다. 나의 가슴은 열려 있다. 나는 사랑스런 단어로 말한다. 나에게는 멋진 애인이 있다. 우리 둘 다 행복하고 평화롭다.
내 존재의 깊은 중심에는 마르지 않는 사랑의 우물이 있다. 나는 나를 진정으로 사랑해주는 사람들과 즐겁고 친근한 관계를 맺는다. 나는 내 마음속 사랑이라는 공간에서 이 세상에 왔다. 그리고 나는 사랑의 모든 문을 열어준다는 것을 안다. 나는 아름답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사랑한다. 나는 어디를 가든지 사랑의 인사를 받는다. 나는 내가 맺고 있는 모든 관계에서 안전하다. 나는 많은 사랑을 주고받는다. 나는 건강한 관계만을 끌어당긴다. 나는 항상 좋은 대우를 받는다. 나는 내 삶에 있는 모든 사랑에 감사한다. 나는 그 사랑을 어디에서나 발견할 수 있다. 내 삶은 오래 지속되고 사랑하는 관계로 삶이 빛난다. 나에게는 멋진 애인이 있다. 우리 둘 다 행복하고 평화롭다. 사랑과 로맨스를 끌어당기기 위한 자기 긍정 확언이었습니다. 연애 시절이라든지 저희가 20대, 10대, 20대에 느끼던 그런 사랑과 로맨스, 저는 사실 잠시 잊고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사랑과 로맨스가 삶에서 빠질 수가 없잖아요. 나이가 든다고 해서 이거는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피해서도 안 되는, 삶에서 중요한, 정말 가장 중요한 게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랑이 충만하고 또 그 사랑 안에서 로맨스까지 충만한 삶을 위해서 읽어드렸습니다. 읽고 나니까 사랑이 가득 찬 느낌? 충만한 느낌이 드네요. 오늘도 풍요로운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풍요로운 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